근데 너무 궁금한 거야. 어떤 사람이 붙었는지 나한테 다 조사해가지고 보냈어. 응? 아니, 우리 제자가 떨어지면 다 조사합니다. 심지어는 1등하면 차순위 누구 들어왔는지 저한테 다 보내줘요. 누가 들어왔어요? 누가 뭐 했어요? 보시면은 본인이 임장 겁나게 한 거야. 근데 떨어졌어. 열받으니까 열받을만 하잖아, 좀 또. 여기 있는 이게 얼마였더라? 8,200만 원에 들어가려고 그랬던 거예요. 8,200에. 근데 이렇게 조사한 거예요, 쭉. 뭐 괜찮은 물건입니다. 근데 이 물건을 산 분이 여기에 근처에 있는 기업에서 샀어요. 여기 보시면 공매죠. 8월, 요번에 8월 11일, 22일, 6분의 1, 여기도. 여기가 지금 저거든요. 용인에 있는 분이 매입을 하셨어요. 8월 8일 날. 여기 있잖아요. 소유자 삼신홀딩스 있죠? 홀딩스가 공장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인접회사. 여기서 들어와서 사가지고 갔어요. 너무 아쉬워하더라고. 이거 떨어져가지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거 낙찰 누가 받았냐고. 내가 조사 이걸 꼭 하려고 했는데 억울합니다. 막. 오늘 보더니 아, 이거 샀어야 되네. 여기서 사갔으니까. 그죠? 좋은 거죠. 이런 물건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지리 좀 했죠? 지리 잠깐 좀 봅시다. 강평사가 71 피고.
피고 준비서면 보다가 이거 생각나시죠? 고질이. 네, 개발 행위하기 위해서는 전체 동의 있어야 된다 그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피고 변호사가 제출한 준비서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제 답을 한 거예요. 보시는 것 같이 담당 변호사 이렇게 있고 판례까지 딱 다 제출했어요. 이 변호사가. 판례를 대기로 경매 분할 제한하고 있다. 재판에 의하여 공유물을 분할하는 경우 법원은 현물로 분할하는 게 원칙인데 불가피하게 경매 분할할 수밖에 없는 요건, 뭐 이렇게 해서 이 단순히 공유자들 사이의 분할의 방법에 관해 의사가 합치하고 있지 않다는 등의 주관적, 추상적 사정을 들어 함부로 경매 분할 명하는 건 허용될 수 없다. 자기 입장에 보니까 자기 입장에 맞는 판례가 또 있지. 경매 분할 뭐 주관적, 추상적 사정을 들어 함부로 할 수 없다는 판례가 이렇게 많아 또. 그럴듯하다니까요. 그쪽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이거 대응하는 거를 모르고 그냥 이거 보고 있으면 답답하다고. 이걸 읽고 있으면. 경매가 막 되는 게 아니네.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도 되게 없잖아, 우리가 보면. 또 공동상속을 원인으로 공유관계 또는 조상분묘가 설치된 임야에 대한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